올라온? 리? 아, 왔다. 오케이, thank you. 아우, 씨, 춥냐? 동남아인데 왜 이렇게 밤낮으로 추워? 아우, 여기는 어딜 가나 그냥 경사가 그냥, 아우. 아침에 모닝커피로 스타벅스 한잔 하러 왔습니다. 여긴 스타벅스가 제일 싼 것 같아, 이 가성비가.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스타벅스래요.
Hi, sir. Good morning.
카페 라떼 벤티
Then, hot or ice, sir?
핫
May I ask your name, sir? For
훈 H U N.
Sir, one hundred ninety.
Here have a delivery bag.
Okay.
어, 예.
ninety pesos.
Thank you. 여기가 보통 낮에 오면 줄 서서 기다려야 돼요. 저기는 수영장도 있네. 좋은 호텔인 게? 어, 요 풍경 보러 오는 건데 오늘 날씨가 뿌였네. 어, 엄청 가까이서 보인다. 저기가 그 딸인데 하도 많이 봐서 지겨워. 뭐 아무튼 오늘 저는 바탕가스로 떠납니다. 떠나기 전에 모닝커피 한 잔 먹으려고 내려온 거라. 북구 간다. 어, 바람이 막 미친 듯이 부네요, 오늘. 그거 아니야? 테트리스? 뭐 이런 게 생뚱맞게 있나 여기? 저기가 딸이에요 지금. 이렇게 돌아서 지금 여기까지 온 거예요. 계속 간디야. 제 앞에 트럭 뒤에 저 천막 세 개 사람이에요. <laughs> 의자에 앉아있어. 귀여워버려. 어떻게 저기 저렇게 의자를 올려놓고 앉아있지? 아우 매워.
뭐야, 커피맛 우유 있네. 빙그레 지렸다. 커피맛 우유 하나랑 미스터 도넛 하나 먹어야겠다. 이건 어떻게 꺼내는 거야? 이 꺼내기가 너무.
one hundred nine, sir.
백구 페소 나왔네요.
I C one hundred twenty.
이제 한 시간만 더 가면 돼. 보이실란가? 항구입니다. 바탕가스 항구. 여기서 민도로 섬으로 들어가는 배를 탈 수 있다 그래서 일단 와봤어요. 어, 이거 얼떨결에 들어가게 생겼는데? 뭐야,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맞아? 아니, 티켓, 티켓 보러 왔는데? 그냥 배를 타라고?
Doro Island.
예? 여기? Here? 아, 일삼 일삼 맞아? 아닌데?
Here, here.
Here?
Ah, yes. Fall in line here.
아, ten.
Ah, number ten, number ten.
아, 오케이. Thank you. 여기 먹을 것도 많이 파네. 나 근데 아직 밥도 안 먹었는데 아까 빵땡이 먹은 게 반데. 아이, 아이.
one thousand two hundred ninety-six.
어?
one thousand two hundred ninety-six.
Your vessel ticket.
아, 나 티켓.
Yes.
Yes. This is terminal
The your terminal fee. Terminal fee.
아,
terminal fee.
Terminal fee.
터미널 티켓. one thousand.
two hundred ninety-six.
two hundred ninety-six.
Roro ticket.
돈 해야 되는구나.
And you're going on board.
one thousand?
two hundred ninety.
Ah, diretso na kayo doon.
Your name, sir?
Lee.
Lee? Double E?
L E E.
Okay.
Yes.
You will go right, then left. Ah, left, then right to the guard after this ticket.
No, no ticket. 어. Go now.
Yes.
오케이. 우씨, 개 비싸네. 민도르?
Ramindoro.
Inside.
Yeah.
Thank you. 아니, 난 아직 갈 생각이 없는데 갑자기 타버렸네, 이거. 아, 아, 이게 나는 원래 바탕가스에 하루 이틀 있다 가려고 그랬는데 에라 모르겠다. 이게 뭐 얼마나 걸리는지도 모르겠고 개판이야 아주. 이게 찐 로컬 여행 아니겠어? 호. Hello, have a coffee?
Coffee?
아, no, not nice. Hot?
Hot coffee.
어, 어, seven up.
What? thirty.
Thank you.
Ano flavor ng kape?
Seven up. 경치 죽이는구만. 파도가 잔잔해서 멀미약은 굳이 안 먹어도 되겠어. 제가 또 태국 여행할 때 사놨던 멀미약 아직 있거든요. 여기는 뭐야? 선원실인가? 좋다. 어찌됐건 민도로 섬으로 갑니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여기서 민도로 섬까지 얼마나 걸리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려고 했던 건 아니었어. 와, 씨, 오늘 섬 들어가는데 내일부터 그냥 주구장창 비네. 설마. 세 시간이 넘게 걸리네. 내리고 뭐 하면은 네 시간 잡아야겠네요. 아우, 힘들어. 아우, 매워, 씨. 뭐야, 어디로 나가는 거야? 아, 아직도 의문이네. 내가 여기 왜 와있지? 아, 일단 배고파 죽을 것 같아. 나가서 밥부터 먹자. 아, 여기서 한 시간 이십 분을 또 가야 되는데? 환장하겠네. 지금 뭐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여기서 자야 되나? 개피곤한데? 지금 계속 이런 길로 한 시간을 더 가야 돼. 근데 시간이 지금 다섯 시가 다 돼갖고 곧 해가 진단 말이죠? 이 근처에는 숙박할 만한 데가 없어. 그래서 일단 밥이고 자시고 일단 거기 가서 뭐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시간 빡세게 갈게요.
배고파. 야, 경치 미쳤다. 경치 미쳤어. 안 보여? 짜잔. 짜잔 짜잔. 아, 빨리 가. 대충 온 것 같은데, 아, 배고파 죽겠네. 여기 어디서 일단 뭘 먹어야겠어. 배고파서 토할 것 같아요. 아. 피자집에 왔는데 피자가 안 된대요. 빵떼기랑 파스타 하나 시켰어요. 아, 힘들어. 오늘은 요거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뭐 하루 종일 이동만 했네. 빵 다 먹었는데 파스타 좀 주시지. 언제 주세요? 배고파 돌아버리겠네. 아따, 오래도 걸린다. 오래도 걸려. 요렇게 생겼습니다. 베이컨, 치즈. 예. 오. 아까 그 세븐일레븐에서 먹은 도너츠 하나 먹고 이게 첫 끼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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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다. 수영장이 있어. 와, <laughs> 완전 골방에 있다.
This one, you book a small room.
오케이. 어.
A lizard.
<laughs>
Uh, you uh, this room is aircon, but you book only fan.
예, 예.
So
어, here have a Wi-Fi?
yeah, yeah, mama.
야, 얘 여기서 뭐해? 놀랍게 이게 만 육천 원짜리입니다. 호. 마, 잠만 잘 거니까. 어우씨, 방이 <laughs> 너무 조그매서 이백 페소 더 주고 큰 방으로 옮기기로 했어요. 아, 도마뱀이랑 eye contact 해보셨어요?
<laughs>
어, 오케이. 비.
Only fan.
아.
Uh, additional two hundred. Aircon, hot water four hundred additional.
아, 이게 또 안 돼.
And <laughs>
아휴, 이 방도 도마뱀이 <laughs> 여기 자꾸 왔다 갔다 해서 환장하겠네. 여기에 사방비치, 화이트비치 뭐 요렇게 갈만한 데가 두 군데 있는 것 같아요. 민도로섬 안에. 요 밑에 지방은 뭐 별로 추천을 안 하더라고요. 화이트비치는 진짜 말 그대로 그 여행, 현지인들 관광 뭐 이런 거고, 사방비치는 약간 유흥 플러스 뭐 레저 이런 게 있나 봐요. 자세히는 몰라서 밤에 검색을 좀 해보고 제가 어딜 가면 좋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laughs> 영상은 민도로섬 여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